투자 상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퇴직연금 사업자 중에 증권사를 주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퇴직연금에는 수수료가 있습니다. KB증권의 경우 비대면으로 IRP를 개설하면 운용자산관리 수수료를 평생 면제시켜 주고 있습니다. 투자에 관심이 많다면 되도록 대형 증권사를 이용하는 것이 더 편리하고 상품도 다양하게 많습니다.
퇴직연금 사업자가 망하면 어떡하죠? 그러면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저희 KB증권은 신용등급 AA 플러스 등급으로 국내 증권사 중 최상위 등급입니다. 안정성도 그만큼 높다는 거죠. KB증권은 영업점마다 선정된 연금 마스터를 통해 대면 상담을 받을 수 있고 연금자산관리센터 프라임 PB를 통해 유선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바로 KB증권으로 가볼게요.